자, 강화가 어, 띠아고 띠우바. <laughs> 띠아고 띠우바. 어, 띠아고 띠우바. <coughs> 육화 도전. 사카가 한 개 안 보이네. 자, 사일도 하나 사주고 한번 해볼게요. 띠아고 띠우바. 채널 한번 갈아타주고 구십사 채널로. 자, 사일부터 가기 전에 삼일부터 보내주고 갑니다. <clears throat>
레닉 조시포랄리마 거어 초콜릿 말고 분유값 벌게 풍선 갖고 온나.
백팔십, 육십 분이래. 절대 주지마. 저거는 단위다. 자, 다시 사일 보내고요. <clears throat> 얘네들이 여러분들 미친 것 같아요. 음, 그죠? 그치? 분유값 줘, 분유값. 어? 장난치냐, 지금? 자, 다시 한 번 더 재물. 자, 추천 요청 단위도 뺏겨버렸자! 그래, 우리 방 닉네임 뺏는 방이다. <clears throat> 닉네임 뺏는 방이다. 자, 다시 루이장까지 보내줍니다. 보냅니다. 그렇지, 보내주고. 띠아고, 띠우바 육화도 뭐, 시원하게 붙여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음, 스페인 뭐, 굉장하지. 다시 단위 거로 돌아왔네. 돌려라, 터트려라, 돌려라, 터트리고. 그렇지. 야, 너무 터지는데, 지금? 불안한데? 하나만 더 터트리자. <clears throat> 하나만 더 터트리자. 너무 불안하다. 음. 사 일 한 번만 더 보낼게요. 너무 불안하니까. 그지? 와, 씨. 갔어야 되구나. 아, 근데 너무, <clears throat> 너무 그거 되니까 터지니까. 됐, 됐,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요 정도 재물이면 아주 고효율로 가는 거다. 어. 요 정도 재물이면 아주 고효율로 가는 거야.
굉장히 잘 붙는다. 이 강화한테 돈 얼마 드냐? 십만 원. 오케이, 됐어. 타이밍 다 놓쳤네. <coughs> 하. 시청자 몇 명 없는데 닉네임 뺏긴다, 너희는. 후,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샤킹이는 금손이니까. 여기까지 나 강화를 붙여야 돼, 오늘 무조건 나는. 때려 죽여도. 음. 아, 십만 원만 남기면 되거든, 돈은. 마이너스의 손이다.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과연 내가 마이너스 손일까? 과연? 갑니다. 자, 한 방에. <clears throat> 자, 두 방. 자, 세 방에. 네 방에. 자, 다섯 방에. 여섯 방. 빠세! 그렇지, 붙잖아. 육화 정도는. 어, 오 플러스 삼 아이가. 무슨 마이너스 손이냐, 임마. 어? 잘 쓰십시오, 주인분. 어? 굉장했지? 음, 좋아, 좋아. 잘 써라.